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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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튼 꾹 눌러주세요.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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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튼 꾹 눌러주세요. 안녕, 송사리 송사리를 좋아하는 귀염둥이 공주 송어짱이라고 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오늘 인사말이 많이 멍멍이 같죠? 우리 아리 언니가 인사말 하면 롤린을 춘다네요. 다들 아리 언니의 롤린을 기대해보아요. 여튼 오늘은 펜트하우스 모버실 오 탄 들고 왔어요. 시작 go! 영상 늦어서 죄송해요. 판태기 때문에. 아니, <laughs> 피피엘 좀 싫어요? 갑자기 딸기 쉐이크 먹고 싶네. 뭐 하는 거지? 어? 이거 재밌겠다. 유튜브각 녹화 버튼 온! <gasps> 야, 하음 너 미쳤어? 막 나가지 마. 너 진짜 죄인이야. 너나랑 너가 어떤 관계인 줄 알아?
둘 다 그만. 사실 너희 둘 이복 자매라고. 이 사람들 다 베로나가 하얀 아저씨 친딸이라고요. 아저씨 이제 말할 때도 되지 않았어요? 내가 얼마나 답답했는데. 너 뭐야? 해놨어? 뭐야, 왜 저래? 너희 꿈꿨냐? 세상 모르게 자더니만. 채팅 빨간색인 거 보니까 사칭은 아닌 것 같고 진짜 윤희 아줌마? 이거 이거 로나부터 불러야겠다. 그 부탁할 게 대체 뭔데요? 네, 그래서 뭐요? 이거 이거 민서 할 때랑 똑같네 아주. 그냥 죽으면 다 막 가는 건가? 막무가내야 정말. 억울하게 죽었으니 봐주지. 아, 네네. 그랬었지. 니 덕에. 너도 이제 반성이란 걸 해야 될 때 되지 않았어? 난 네 딸을 구하려고 온몸으로 차를, 차를 막았었는데 어떻게 나를 그대로 믿어줄 수가 있어? 천서진? 내가 그렇게 미웠니? 성대 망가뜨리고 윤채리 뺏어간 걸로도 부족했어? 네 딸도 똑같이 만들어줄게, 천서진. 뭐야, 나 우유, 우윤이가 된 거야? 아니 민서라건 베로나가 우윤이건 왜, 왜 날 자꾸 빙의하는 거냐고.
오, 근데 나 지금 오윤이면은 노래 잘하겠네? 아니 얘들아, 내 노래 듣고 싶지 않... 아? 울시다 안 해. 다음 버전 넘어가. 아, 이제 뭐하지? 주제고갈. 일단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댓글에 G를 적어주세요. 암호입니다. 응? 니가? 석현이 너가? 유튜브? 웬 유튜브? 응? 레알로? 대박. 에? 아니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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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그럼 채널은? 구독자는 몇이었는데? 그럼 그렇고 넌 컨텐츠가 뭔데? 그걸 누가 봐? <laughs> 어디 보자. 헐?